안녕하세요. 파워라인골프의 김원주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임팩트를 조금 더 강하게 할 수 있는 훈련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임팩트 연습을 하시려면 상체 고정, 릴리즈 타이밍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필요한데, 이거는 어떤 몸의 어떤 코어, 꽈줬다가 풀어지는 느낌에 대한 그 느낌을 계속 반복을 해주면서 시간이 별로 없을 때, 특히 필드에 나가서 몸풀 시간도 크게 많지 않고 내가 빨리 몸을 풀어서 기량을 최대한 빨리 올려야 될 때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요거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일단은 무게가 없이 헤드 쪽을 잡아주시고, 그러면 이쪽 샤프트 쪽은 좀 가볍잖아요. 그러면 이 가벼운 느낌으로 연습을 해서 소리를 좀 내볼 거예요. 제가 소리 한번 들려드려 볼까요? 자, 이번엔 정면. 자, 이렇게 하시면 일단 몸도 빨리 풀리지만 지금 임팩트 모양을 계속 이렇게 강조를 해주는 그런 연습 방법이 되기 때문에 조금의 시간만 있어도 빨리 몸을 풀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시선은 계속 내려치는 동작을 하면서 시선을 계속 고정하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공을 쳐다볼 수 있는 시간도 길어지게 됩니다. 자, 이 연습 방법이 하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건 이제 그 다음 단계인데, 그립을 똑바로 그립 쪽을 원래대로 잡으시고 헤드 무게를 사용해서 멈추는 연습을 할 거예요. 이건 좀 어렵습니다. 이것도 연습을 좀 하시면 소리가 날 텐데, 자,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 모양. 오케이. 자, 정면. 자, 이 느낌도 마찬가지인데요. 헤드 페이스가 내려와서 정확하게 스퀘어가 되는 느낌을 느끼면서 임팩트 모양 때 오른손이 펴지면서 자기 그 스퀘어 임팩트 모양을 계속 유지하는 느낌. 자, 헤드 자체로 임팩트 모양까지 하면서 소리를 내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건 연습을 좀 해보시면 아마 이게 아, 이런 연습이 되겠구나 하고 본인이 느끼시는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두 가지 방법, 하나는 샤프트로 했었고요. 두 번째는 헤드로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두 가지 방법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최고 빠른 시간 안에 몸을 풀고 정확성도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상 김원주프로였습니다.